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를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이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주리라. 우리가 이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옆에 사람과 함께 인사합시다. 일만 성효의 축복을 누립시다.
일만 성령의 축복을 누립시다.
말씀을 어떻게 받으시면 되냐면요, 일만 성효의 말씀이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어떻게 성취될지 그 말씀으로 우리가 강단의 말씀을 붙잡으시면 되고요. 또 강단의 말씀이 나의 현장 속에 또 어떻게 성취될지 오늘 3부 예배 말씀을 붙잡으시면 말씀이 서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한 성령 안에서 주시는 말씀이신 줄 확인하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저희가 24 보좌의 축복을 나와 교회와 그리고 우리 현장에 누려라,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자, 24 보좌의 축복이 뭐냐, 이게 중요하죠. 24 보좌의 축복이 뭐냐? 우리가 성경에서 보좌라는 말을 하면 딱 가장 먼저 연상되는 게 뭐죠? 이게 구름 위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거기 보좌가 세 개가 있어요. 그죠? <laughs> 가운데는 성부 하나님, 옆에는 성령 하나님, 그래서 성자 하나님, 이렇게 보좌. 맞습니까? 아니죠. 성경에서 말하는 보좌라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기도가 바뀌겠죠. 하나님 저에게 능력을 주십시오, 내게 힘을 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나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교회에 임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현장에 임하게 하옵소서. 예, 그 보좌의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저희는 계속해서 묵상해야 돼요. 일만성여, 일을 행하시고 만드시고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 속에서 계속해서 저희에게 주셨던 말씀들을 계속 묵상하셔야 됩니다. 불신앙에 빠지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이면 믿음으로 순종하고 나아가서 실천하라, 이런 말씀들을 저희들이 계속 말씀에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받아야 될 최고의 복이 뭐냐, 복이라고 한다면 사도행전 2장 42절에 보면 승리한 초대교회가 신앙생활한 모습을 나와 있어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에요. 이게 초대교회의 신앙생활인데 이 많은 단어들 중에 정말 우리가 받아야 될 축복이 뭐냐? 사도의 가르침이냐, 서로 떡을 떼는 거냐, 오로지 기도하는 거냐, 다 복이지만 정말 받아야 될 복은 뭐냐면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이거예요. 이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말씀을 받는 우리의 마음의 밭이 중요해요. 가장 큰 축복은 말씀이 임하는 겁니다. 맞습니까? 왜냐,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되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말씀을 받는 나의 마음판의 밭이 문제란 말이죠. 여기 우리가 이 받아, 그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강단의 말씀을 받아, 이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네 가지 밭의 비유가 나오죠. 첫 번째 밭이 길가밭, 두 번째가 돌짝, 이 돌짝같이 아주 단단한 밭이에요. 세 번째 밭이 가시밭이죠. 네 번째 밭이 이 옥토예요. 길가밭은 뭡니까? 씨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 씨 뿌리는 자는 하나님을 말씀하세요. 말씀의 씨앗이 뿌려지는데 말씀을 받는데 금방 이 마귀가 물어가 버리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데 말씀이 전혀 안 들리는 거죠. 그냥 뭐 왔다 가는 거예요. 말씀이 담길 수가 없어요. 돌짝밭은 뭐죠? 말씀의 씨앗이 뿌려졌는데 그 마음판이 정말 돌과 같이 너무 강팍한 거죠. 완전 돌과 같이 굳어버려졌어요. 말씀 안 받기로 아주 작정한 것처럼. 이 성령이 임하셔야 굳은 마음이 살과 같이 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돌과 같은 나의 밭이 진짜 살과 같은 마음으로 바뀌었어요.
가시밭은 뭐죠? 말씀이 심겨져요. 그리고 뿌리를 내리는데 이 세상의 어떤 염려라든지 세상의 어떤 욕심이라든지 수많은 갈등들 때문에 그 무리가, 그 뿌리가요, 다 타버려요. 말씀이 우리 안에 깊게 뿌리 내려야 되는데 세상 염려, 갈등, 막 세상에 대한 정욕, 욕심 이런 것 때문에 뿌리를 못 내리는 거죠. 뿌리를 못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밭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뭐죠? 옥토와 같은 밭이 있다고 그랬어요. 옥토는 씨앗이 심겨지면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그럼 진짜 저희들이 연초에 해야 될 축복이 뭐냐? 우리의 묵은 땅이 이제 기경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말씀의 밭이 기경돼야 돼요. 길가와 같고 돌짝밭 같고 가시밭 같은 내 밭이 기경 아시죠? 씨앗을 심을 수 있는 밭으로 우리가 갈아엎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우리가 주일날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를 통해 우리가 말씀 받습니다. 여러분, 예배 나올 때 누구나 자신의 삶이 있어요. 그냥 나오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질문하십시오. 뭘로 질문해야 할까요? 정말 복음을 붙잡고 질문해 보세요. 우리의 인생의 어떤 지금 내가 닥친 상황, 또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한 선택, 또는 어떤 우리가 문제를 만났을 때 정말 우리가 복음 안에서 해석한다면 하나님, 이 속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이 있지 않습니까? 우린 질문하고 와야 돼요. 하나님, 지금 나의 상황과 지금 내 문제와 지금 내가 선택해야 될 이 부분에 분명히 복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계획이 있으실 텐데 이 질문에 대해 하나님 나에게 답을 해주세요. 이걸 보고 뭐라고 하죠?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내게 말씀해 주십시오. 분명히 오늘 예배를 통하여 나에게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야 돼요. 이 말씀 속에서 묵상이란 말은 우리 개인과 또 우리는 분명히 사람을 만나죠. 만남, 또 우리의 가정, 또 나의 산업, 또 나의 교회와 현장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기도 제목을 정리해야 되겠죠. 그리고 분명히 말씀을 받았다면 하나님은 이번 주간에 우리가 해야 될 아주 작지만 내가 체험해야 될 작은 실천을 주실 거예요. 이 부분이 우리에게 지속된다면 우리의 마음판은 변화됩니다. 언제 마음판이 변화되냐면요, 말씀의 성취를 체험할 때, 이때 바뀌어요, 사람은. 그래서 우리는 지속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됩니다.
올해 2022년에 제가 봤을 땐 금보다도 더 귀한 응답이에요. 우리 평생의 응답입니다. 묵은 땅이 기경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잠시 보면요. 오늘 이 말씀은 여호수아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먼저 볼 것은 성경에서 가나안 땅이라는 말이 있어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가라. 그럼 이 가나안 땅의 진짜 의미가 뭐냐, 이걸 알아야 돼요. 일단 가나안 땅은 천국이 아닙니다. 그죠? 천국에는 죄도 없고 전쟁도 없어야 돼요. 가나안 땅은 천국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사건을 구원이라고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광야를 마치 하나님은 광야의 교회라고 그랬어요. 이 광야 교회에서는 뭘 했냐면요, 가나안 땅에 갈 준비를 했어요. 세절기가 무엇인지 성전을 준비하고 예배를 준비하고 그 땅에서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준비를 했죠. 그리고 가나안 땅은 결국 세상이에요. 그러면 이 가나안 땅에 진짜 영적인 의미가 뭐냐? 이 가나안 땅은요, 함의 후손의 땅이에요. 여러분, 함과 셋과 함과 야벳이 노아의 자녀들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 함이 노아의 아버지께 범죄함으로 노아가 저주를 내려요. 누구에게 내리죠? 가나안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든 백성들을 총칭하여 가나안이라고 그래요. 저주받은 땅이에요. 그리고 그 땅의 모든 사람을 진멸하라고 하는 이유는 거기는 완전히 우상숭배의 자리예요. 그런데 이 우상숭배의 땅의 모습이 어떠냐면요, 우리가 원어를 연구하면 가나안 땅의 가장 대표적인 성이 여리고라는 성입니다. 이 여리고라는 성을 달의 도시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이 여리고라는 말이 야레나라는 달에서 나왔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여리고 성의 또 다른 이름이 셀레니아 조마이라고 그래요. 이 무슨 뜻이냐면요, 정신병, 간질하다, 발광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성이 지금 어떤 영적인 상태인 줄 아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대단한 가나안 땅 같고 어마어마한 난공불락의 최첨단인 것 같은데 그 땅의 실상은 정신병, 간질하다, 발광하다. 그런데 이 땅에는요, 기생 라합이 있어요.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을 성경에는 이사야서 49장 6절에 너를 내가 이방의 빛으로 삼았다고 그랬어요. 이방의 빛. 그 영적 이스라엘이 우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이방의 빛으로 삼으셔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시라고 우리를 세우셨대요. 빛의 자녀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될 이유가 뭘까요? 여기서 평생을 먹고 살 육신적인 땅을 차지하고자 함이 아니겠죠. 빛의 자녀들이 들어가야 될 이유가 있는 거예요. 복음으로 그 현장을 살려야 되고 복음으로 그 현장을 축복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성도님들과 이 세상의 관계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교회에서 함께 모였습니다. 우리 은혜 받았어요. 또 우리는 말씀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예배가 끝나면 각자의 삶의 현장으로 흩어져요. 불신자들은 전혀 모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그 땅이 가나안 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땅에서 빛의 자녀의 사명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우리가 모일 때에 정말 힘을 얻고 흩어지면 살리는 축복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바로 교회의 모습입니다. 오늘 현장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의 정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오늘 시작을 말씀하시는데요. 이제 광야에서의 40년의 시간이 끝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의 죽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새로운 리더십으로 올라오게 된 거예요. 근데 이 여호수아에게는 두려움이 있어요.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계속 얘기하시죠. 강하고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왜 그 말을 하실까요? 여호수아에게 두려움이 있어요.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여호수아에게 있는 두려움. 그 두려움이 뭐냐? 첫 번째는 바로 모세의 죽음이에요. 저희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모세는 정말 구약의 최고의 지도자입니다. 출애굽을 이끌어낸 지도자예요. 광야의 40년을 이끌어낸 지도자예요. 어떤 정말 절대적인 인물인데 정말로 이 모세를 의지해서 광야를 건너왔는데 이 모세가 죽은 거예요. 그리고 그 리더십이 여호수아에게 넘겨지니까 이게 얼마나 부담이 되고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두 번째는 40년 동안 여호수아는 모세 옆에서 이스라엘의 불신앙과 불순종을 그대로 봤어요. 모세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 레파토리가 그거죠. 모세를 죽이고 애굽으로 가자. 왜 자꾸 모세를 자꾸 죽이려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계속 그래요. 모세를 죽이고 애굽으로 가자. 그거를 옆에서 계속 봤어요. 이스라엘의 불순종과 불신앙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고 있었어요. 심지어 모세가 나를 데려가십시오라고 말할 만큼 힘들지 않습니까? 우리 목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가나안 땅의 7 족속과 31개 왕은 정말 철병거로 무장되어 있는 엄청난 강한 군대예요. 이스라엘은 군대가 아니에요. 정형화된 군대가 아닙니다. 그냥 민간인들이고 여긴 군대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에게 이 두려움이 있어요. 그걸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말하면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언약을 붙들라 이거예요. 언약을 붙들라. 이 언약이라는 단어, 성경에 저희가 엄청 많이 들은 얘기죠. 이 언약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베리트 바라라는 뜻으로 자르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왜 성경의 언약을 자르다, 끊어내다라는 의미로 나오냐면 언약의 모형은 창세기 15장에 이 횃불 언약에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겠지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내게 주실 기업이 누굽니까? 자녀를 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자녀를 안 주시니까 아브라함이 그럼 내 종이라도 내 자녀 삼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니다, 내가 너에게 자녀를 주겠다. 그 약속의 증표로 너랑 나랑 언약을 맺자. 3년 된 순염소와 3년 된 순양과 3년 된 비둘기를 가지고 와서 내 앞에서 그 가운데를 쪼개라. 그게 이제 고대 근동의 언약을 체결할 때 어떻게 하냐면요, 동물을 이렇게 반을 다 쪼개는 거예요. 살아있는 동물을 다 이렇게 쪼갭니다. 그리고 벌려놓으면 이 사이가 막 피가 흥건하지 않습니까? 그럼 이 사이를 언약과 언약의 당사자들이 이 사이를 같이 걸어가요. 그 말은 누구든지 이 언약을 파기하면 이 동물의 모양과 같이 자신의 몸을 쪼개야 된다라는 생명을 담보로 한 언약이에요. 언약이라는 말이 왜 중요하냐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을 주실 때는 하나님의 생명을 담보로 내가 지키겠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것보다도 언약이 강해요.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런데 이 언약을 붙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언약은 오늘 어떻게 나타나냐면요, 여호수아 1장 3절에 하나님 언약을 주세요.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주었노니 그래요. 그 말은 이 언약은 항상 시제가 미래 완료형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직 들어가지 않았는데 주었다는 거예요. 그 사실 믿으십니까? 이걸 언약 붙잡는다 그래요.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네가 밟는 땅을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가 아니라 주었노니. 말씀을 언약으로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장 4절에 곧 광야와 이 레바논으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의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1장 6절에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언약이라는 말은 전부 다 시제가 미래 완료형. 들어가지 않았고 차지하지 않았는데 이미 너희에게 주었노니 차지하게 하리라. 너희의 땅이 되리라. 이 언약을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러면서 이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이 언약이 어떻게 성취되어지냐라고 할 때 여호수아서 1장 7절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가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이 언약이 어떻게 나에게 성취되냐? 율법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반드시 이루실 테니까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이 율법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오직 율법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시기 바랍니다. 아멘은 했지만, 그죠? <laughs> 아니, 이 말씀을 어떻게 다 우리가 성취합니까? 이제 우리에게 이 질문이 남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가 율법을 다 지켜 행할 수 있는 그 길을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우리가 율법을 다 지켜 행하지 못해요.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유일한 길은 뭐냐? 이겁니다. 우리가 율법을 다 지켜서 행할 수 있는 길은 오직 말씀의 붙들리는 자만이 가능해요. 오직 말씀에 붙들리셔야 돼요. 여호수아서 1장 8절에서 9절에 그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율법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할 수 있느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 율법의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고 주야로 이 말씀을 묵상하라. 말씀에 붙들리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한동안 이제 저희가 작년에 저녁 때마다 기도 수첩을 하는 그런 모임을 한 1년 정도를 진행했습니다. 왜 그거 했냐면요, 저녁 때 11시에 이제 모여서 기도 수첩을 하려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다들 피곤하고 힘들죠. 근데 그거를 1년 동안 했던 이유가 이거였어요. 주야로 말씀에 붙들려야 돼요. 저녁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붙들리셔야 됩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세상 걱정부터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붙들리시기 바랍니다. 점심에 상황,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야 돼요. 그 길밖에 없어요. 내 힘으로 내 능력이 아니라 말씀에 붙들리셔야 돼요. 그걸 뭐라고 하죠? 묵상이라고 합니다. 이 묵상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우리가 오늘 주일날 강단의 말씀 받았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게 이거예요. 근데 이 묵상은 뭐냐면 중들이 앉아가지고 하면서 염불 외우는 그런 게 아니에요. 묵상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하가라고 하는데 이 하가에는 두 가지 모습이 있어요. 첫 번째는 배가 고픈 들짐승이 사흘 동안 밥을 못 먹어서 배가 고픈 들짐승이 먹이를 찾아서 헤매는 모습이에요. 이 배가 고파 죽을 것 같은 들짐승이 먹이를 찾을 때 하고 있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르렁 그르렁 하면서요, 눈에 아주 불을 켜고 보는 거예요. 묵상하다라는 말은 가만히 앉아서 중이 염불하듯 있는 게 아닙니다. 굉장히 갈급하고 강렬하고 역동적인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주십시오. 그 말씀을 계속해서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가지 더 단어가 뭐죠? 반추하다. 소가 계속해서 되새김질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상태를 묵상이라고 그래요. 계속해서.
이 묵상 속으로 들어갈 때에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이거예요. 너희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니라. 이 형통이란 단어가 참 기가 막힙니다. 이게 히브리어로 찰라흐라고 합니다. 찰라흐라는 뜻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다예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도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속에 붙들릴 때 하나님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형통함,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하나님의 형통, 그 축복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성경은 우리에게요 진짜 복받는 길을 알려주세요. 복이라는 것은 오늘 목사님께서 저희 강단을 통해서 최고의 축복된 인생이 뭐냐, 이게 복받은 인생이거든요. 근데 이 성경의 복이라는 단어는 마카리오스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이 복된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 이 복받는 길, 그 복받는 길이 뭐냐면요, 바로 오늘 저희가 말한 제목입니다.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주리라. 자, 이 말씀을 들으시면 땅 밟기 생각나죠, 그죠? <laughs> 밟으면 다 주신다 했으니까 우리 열심히 밟고 다니자, 이제 이렇게 실제로 오해해서 정말 땅 밟습니다. 막 둘레 밟고 막 그래요. 근데 성경은요, 그 땅 밟기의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가나안 땅의 정복은 우리가 전쟁을 통해서 얻는 땅이 아니라 너희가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주리라. 무슨 말이죠? 순종함이에요. 하나님께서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라 하시는 땅들이 있어요. 가라. 그럼 가면 돼요. 그건 우리가 전쟁을 하고 쟁취를 해서 얻어내는 땅이 아니라 가나안 땅은 순종함으로 약속을 확인하는 땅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세상에 나아갈 때 그 세상이 가나안 땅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그 땅을 그냥 인간적인 육신의 영토를 차지하는 싸움이라면 이게 우리에게 전혀 이해가 안 되는 말이에요. 그렇지만 정말 우리가 영적인 이스라엘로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된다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할 때 복이 되어집니다.
두 번째, 복받는 길이 있습니다. 어떤 복을 받냐면요, 하나님은 우리 사랑의 교회 모든 성도가 말씀에 붙들리기를 원하셔요. 맞습니까? 저희들이 지금 모여있을 때는 우리는 한 가족이고 한 공동체예요. 근데 우리가 각자의 현장으로 흩어졌을 때 우리 사랑의 교회 성도들의 500군데 현장에 우리 모두 다 가나안 땅으로 가야 돼요. 그럼 하나님의 뜻은 뭐겠습니까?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깊은 묵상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영적인 가나안 땅을 세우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 우리에게 이 형통한 축복을 주기 원하시는 겁니다. 복받는 길이에요. 내 자신이 묵상하고 순종함으로 가나안 땅을 밟는 것도 하나님 원하셔요. 하지만 모든 성도가 말씀에 붙들리기 원하신다면 우리에게 주신 구역과 기관, 부서, 그리고 우리의 가정, 또 내 현장, 우리가 여기서 뭐 해야 되겠습니까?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릴 수 있도록 그 일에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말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매사에 그를 경외함으로 모든 일에 그 일에 헌신하는 자를 말해요. 하나님, 우리가 모든 성도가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서 우리가 모일 때는 하나님의 정말 큰 은혜를 받고 힘을 받고, 우리가 흩어지면 그 가나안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올 한 해 구역 현장에서 말씀 운동이 일어나기 바라고요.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도 새가족, 빈곳, 또 우리 기관, 부서, 저희들이 할 일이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한 사람 사람 모두 다 말씀에 붙들려서 이 하나님의 형통한 축복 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